지식보다 상상력이 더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지식은 한정되어 있는 반면 상상력은 전 세계를 포용하고 진보를 자극하며 진화를 낳기 때문입니다. 중요한 것은 질문을 멈추지 않는 것입니다. 호기심에는 존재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성공이 아니라 가치 있는 사람이 되기 위해 노력하세요. 인생은 자전거를 타는 것과 같습니다. 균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계속 움직여야 합니다. 저는 특별한 재능은 없고 단지 열정적으로 궁금할 뿐입니다. 지능의 진정한 신호는 지식이 아니라 상상력입니다. 교육은 학교에서 배운 것을 잊어버린 후에 남는 것입니다. 지식의 유일한 원천은 경험입니다. 천재와 어리석음의 차이점은 천재에는 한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위대한 영혼들은 항상 평범한 사람들의 격렬한 반대에 부딪혀왔습니다. 어려움의 한가운데에 기회가 있습니다. 어제로부터 배우고 오늘을 위해 살고 내일을 희망하라. 중요한 것은 질문을 멈추지 않는 것입니다. 태도의 약점은 성격의 약점이 됩니다. 지적 성장은 태어날 때부터 시작되어야 하고 죽을 때만 중단되어야 합니다. 저는 그가 쓰레기장이든 대학 총장이든 모든 사람들에게 같은 방식으로 말합니다. 간단히 설명하지 못하면 충분히 이해하지 못합니다. 세상은 살기에 위험한 곳입니다. 사악한 사람들 때문이 아니라 세상에 대해 아무 조치도 취하지 않는 사람들 때문입니다. 현실은 비록 매우 지속적이기는 하지만 단지 환상에 불과합니다. 우리는 문제를 만들 때와 같은 생각으로는 해결할 수 없습니다. 평화는 힘으로 지켜질 수 없습니다. 오직 이해로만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아름다운 경험은 신비한 것입니다. 사람의 가치는 그가 주는 것에서 보아야 하고 받을 수 있는 것에서 보아야 하지 않습니다. 칭찬의 부패한 효과에서 벗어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이를 계속하는 것입니다. 실수를 하지 않는 사람은 새로운 시도를 하지 않습니다. 정보는 지식이 아닙니다. 제가 똑똑해서가 아니라 문제를 더 오래 안고 있을 뿐입니다. 게임의 룰을 배워야 돼요. 그리고 그 다음에 누구보다 게임을 잘해야 돼요. 지능의 척도는 변화하는 능력입니다. 상상력이 전부입니다. 인생이 다가올 볼거리의 예고편입니다. 기술이 인간관계를 뛰어넘을 날이 두렵습니다. 세상에는 바보들이 한 세대 생길 것입니다.